지푸라기지, 지푸라기. 몰라, 집이란 말이 있다 치고 지푸라기를 뚫고 지나가서 그냥 느낌으로 누가 안 아프겠노? 이게 안 아프지. 뚫고 지나갔으니까. 야, 이건 벽 받고 뒤로 넘어졌는데 죽었지, 이거는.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아까 그 뭐예요? 충격 양이 힘에다가 계속 시간을 주어야 충격량이 커질 수 있어요. 근데 결국 이 충격량이라는 것은 어떻게 한다 했어? 나중 운동량에서 운동량의 변화를 했잖아. 맞잖아. 아까 이렇게. 근데 지금 우리가 필요한 게 여기 필요해요. 충격력. 얼마나 힘을 받았느냐. 이게 크면 와장창 깨지게 돼 있어. 그래서 이거 시간으로 이거 나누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AB를 비교를 해보자 이거지. 충격력의 AB. 그대로 넣으면 된다. 그러니까 고민하지 말고 그냥 나온 것들을 그대로 집어넣으면 돼. 근데 시간은 뭐야? 시간 줄걸? 봐봐. 뚫고 지나가면서 A는 2t 정도 시간이 걸렸다 이렇게 돼 있어요. 맞죠? 맞죠? 시간 안 나오면 못 푸니까. 그러니까 여기까지 시간이 2t 걸렸고 얘는 튕겨져 나오는데 t 걸렸다 이렇게 나와 있어. 시간 없으면 못 풀어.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방향이 같으면 같은 쪽을 오른쪽 가는 걸 플러스를 할게. 그럼 얘는 플러스지만 반대로 나오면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거니까 저거 빼면 V 빼기 이거니까 마이너스 MV 요딴 식이 돼요. 맞지? 나중에서 처음 빼면 맞다. 이거 마이너스 V. 근데 이 마이너는 나중이 뭐냐면 마이너스 V인데 질량이 2입니다. 2. 그래서 2MV예요. 2MV에다가 또 빼기 처음이 4MV. 그래서 결국 이게 얼마가 되느냐면 마이너스 6MV에다. 그래서 어차피 지금 절대값을 할 거거든. 힘이니까. 그래서 어차피 부호도 그냥 절대값 붙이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넘어가면 1대 10이 돼요. 좋은 문제입니다. 좋은 문제.